사람이 이 몸을 유지해가는 데는 50%는 운동을 하고 음식을 잘 먹어야 되지만 50%는 마음이 불안하지 말아야 돼. 수입이 일정해야 돼. 나는 우리 국민만큼은 좀 생활비 걱정 안 하고 살게 해주고 싶어. 기본 생활비 월 150만 원. 또 은행 이자, 그거 줘도 은행 이자 나가면 소용없잖아. 5억까지 은행에 이자 내는 거는 국가가 대신 해결해줘. 그래서 우리나라에 무이자 정책을 쓸 거야. 기업체들은 무이자가 안 돼. 알겠어요? 기업체들은 이자를 내가면서 사업을 해야 되지만 이 영세기업들, 이런 우리 어려운 소기업, 이런 기업들은 이 자영업자, 영세 자영업자 이런 사람들은 5억까지 집이 은행에 담보가 돼 있거나 이런 이자는 국가가 매월 부담해줘. 알겠죠? 그래봐야 세금만 절약하면 되니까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. 괜찮습니까?